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도스타 방송에서 보내드리는 달리는 내 노래, 생방송으로 진행해드리고요. 진행의 이한길입니다. 여러분 또 오늘 이렇게 저녁 시간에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제 뭐 지금 시간이 또 저녁 8시 됐습니다. 식사를 끝내시고 집에서 또 편안하게 쉬실 시간이 아닌가 이런 생각 들고요. 예, 저는 또 오늘 차를 끌고 또 이렇게 거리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방송을 꽤 여러 번 했는데 오늘이 이제 12회째가 되네요. 예, 뭐 <laughs> 아직도 초보는 분명한데 갈 길은 멀고 뭐 또 뭘 어떤 걸 좀 해드리면 좀 재밌는 일이 되려나 이런 생각에 이렇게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노래나 잘하면 뭐 노래를 쫄창 그냥 <laughs> 신경을 쓰나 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요. 예, 기왕 좀 이렇게 한 거 좀 도전한다 생각하고 좀 잘하면, 열심히 하면 또 뭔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예, 하여튼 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기다립니다. 제가 처음으로 또 노래 한 곡 보내드리죠. 오늘 첫 곡 사랑은 추억일 뿐. 감출 새도 없이 뚝 떨어지는 눈물, 살다 보면 잊혀지리 가슴에 묻어둔 정, 시도 때도 없이 떠오르는 그 얼굴, 어느새 나도 몰래 눈물 되어 흐르네. 사랑은 왜 거기 가슴 깊은 곳에 머물러 아직 떠나지 않고 내게 남아있을까? 기다리지 않아요. 이제는 다 잊었어요. 사랑이란 다 그런 것 추억일 뿐이에요. 멈출 새도 없이 뚝 떨어지는 눈물, 살다 보면 잊혀지리 가슴에 묻어둔 정, 시도 때도 없이 떠오르는 그 얼굴, 어느새 나도 몰래 눈물 되어 흐르네. 사랑은 왜 거기 가슴 깊은 곳에 머물러 아직 떠나지 않고 내게 남아있을까? 기다리지 않아요. 이제는 다 잊었어요. 사랑이란 다 그런 것 추억일 뿐이에요. 사랑이란 다 그런 것 추억일 뿐이에요.
네. 사랑이란 다 그런 것 추억일 뿐이에요. 오늘 날도 푸근한 건 아니지만 아직까지는 이렇게 추위가 온 건 아니니까 아주 괜찮은 편입니다. 겨울 날씨치고 너무 따뜻해서 탈이죠. 지금 저쪽 지방 쪽에 강원도 쪽에 무슨 겨울 행사가 전부 지금 늦춰지고 있답니다. 송어 축제, 무슨 얼음 축제 이런 것들이 전부 연기되고 있어요. 뉴스에 보니까 너무 날씨가 따뜻해서 얼음이 얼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한 일주일씩 이렇게 늦춰진다는 뉴스를 봤고요. 겨울은 또 겨울답게 이렇게 또 추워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춥지 않으면 일하기는 좋지만 또 여러 가지 또 이렇게 뒤에서 손해보는 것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앞에서 남고 뒤에서 <laughs> 손해본다는 거, 그런 이야기 같습니다. 겨울은 겨울답게 추워야 또 제맛인데, 아마 또 이러다가 한번 추위가 오면 되게 심하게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지금 퇴근 시간 조금 지나서 이제 차들이 그렇게 막 많이 밀리진 않네요. 제가 여러분들과 이렇게 마음을 합쳐서 봉사대를 좀 하나 만들려고 해요. 지금 제가 이제 봉사를 다니고 있지만 또 새로운 봉사단원들도 필요하고, 또 적극적으로 좀 이렇게 뛰어들 사람들이 필요해서 이렇게 공지를 드립니다. 공개적으로 이렇게 여러분께 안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노래를 잘하시거나 연주를 좀 잘하시거나 아니면 꼭 잘하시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관심이 있고, 요걸 활용해서 내 재주를 활용해서 좀 봉사활동을 좀 해보겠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저랑 같이 이렇게 팀을 만들어서 이렇게 주로 제가 다니는 데는 요양원이거든요. 노인들 많이 계시는 지방 쪽에 요양원들을 많이 다니고 있는데, 여러분께서 관심 있으시면 이렇게 같이 좀 연습도 하고 같이 좀 다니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사람이 더불어 산다 그러잖아요. 더불어 이렇게 살면서 조금 어려운 사람들한테 힘도 되고 그런 것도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여유가 되면 많이 좀 하겠지만 저 역시 여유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또 많이는 못합니다만은 가끔 한 번씩 이렇게 기회 있을 때마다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체계적으로 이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많은 호응이 있기를 바라고요. 자, 노래 하나 더 보내드리겠습니다. 사랑 고백. 벌벌레 울어대는 한밤에 잠이 깨요. 그녀가 내게 했던 그 말을 생각하네. 그녀를 사랑했고 나에겐 전부인데 나도 모르게 사랑을 외면한 게 아닐까. 꿈길을 따라 흐르는 오색무지개 꿈들이 별똥별처럼 저 멀리 사라질 것 같아서 괜시 잠 못 들고 홀로 새는 긴긴 밤. 내일은 그녀를 만나 사랑한단 말해야지. 한참을 지나서야 별안간 오늘 문득 그녀가 내게 했던 그 말을 생각하네. 그녀를 사랑했고 나에겐 전부인데 나도 모르게 사랑을 외면한 게 아닐까. 장미꽃다발 안고서 고백이라도 할까봐 사랑하는 내 마음을 오해할 것 같아서 괜시리 잠 못 들고 홀로 새긴 긴 밤 내일은 그녀를 만나 사랑한다 말해야지. 내일은 그녀를 만나 사랑한다 말해야지. 아, 예. <laughs> 노래하는 사이에 또 댓글 주신 분이 계시네요. 아, 이 채팅창을 제가 연결을 못 해가지고 이렇게 보질 못했는데 오늘 연결이 됐네요. 아이고, 드디어. 예. 고양이 홀릭, 예, 이러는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laughs> 뭐 노래를 참 잘하네요 이렇게 쓰셨는데, 아유, 과찬이십니다. 예. <laughs> 본심이 아닌 건 저도 알고 있어요. 예, 하여튼 그렇지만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저녁 좋은 시간 되시고요. 가끔이라도 이렇게 들어와서 응원해 주시면 제가 무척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여하튼 오늘 이렇게 댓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께서 좋아하시는 글이나 시가 있으면 저에게 또 좀 보내주세요. 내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노래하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영상을 만들어서 읽어드릴까 합니다. 좋아하시는 시 혹시 이렇게 한 편씩 써놓은 거 있으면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봉사, 그것도 좀 많이 지원해 주시고요.
올해 뭐 겨울에는 글쎄요, 겨울에 많이는 못 가요. 겨울에 춥고 또 이제 그 어르신들도 이렇게 추위에 또 그렇게 저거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쪽 요양원 입장도 생각해야 되고, 그래서 겨울에는 많이 못 가는데 봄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많이 좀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이제 의논해서 꼭 요양원이 아니라 다른 데 또 좋아하시는데 꼭 필요한 데가 있으면 음악이나 뭐 기타 이런 재능을 가지고 봉사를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고요. 제가 뭐 이 노래를 잘해서 이렇게 노래를 하는 게 아니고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부르는 노래들은 전부 제가 만든 곡이에요. 그리고 반주도 제가 만들었습니다. 가사도 제가 쓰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몇몇 가수분들이 제 노래를 불러주신 분도 계십니다만은 그 몇몇 분에 그치고 있고요. 그래서 묻혀있는 노래를 세상시키기도 아깝고, 저도 그래서 노래 연습도 할 겸 이렇게 제가 부르고 있습니다. 노래 못하는 건 제가 너무 잘 알죠. 그렇지만 뭐 열심히 이렇게 하다 보면 조금 나아지는 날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참 이 노래를 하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사실은 이거 뭐 괜히 안 해도 될 걸 가지고 내가 이걸 시작해서 망신만 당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제일 이렇게 힘들었는데, 뭐 꼭 잘하는 사람만 노래하라는 법 있나요? 못하는 사람도 있고 세상에. 그런 거죠. 내가 조금 못한다고 그래서 그것도 그렇게 맞아 죽을 짓은 아닌 것 같고 <laughs> 또 제 노래 제가 부른다는 거에 좀 의미를 두고, 예, 그래서 용기를 갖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뭐 크게 비난을 하거나 이렇게 말리는 사람은 없으니까 <laughs> 힘을 내고 해보겠습니다. 자, 노래 이어드리죠. 노래는 그리움 한 움큼, 느린 노래네요.